자, 십이부터 갑니다. 자, first one. Dear Mister Stevens, Stevens 씨 안녕하세요. This is a reply. 이것은 reply, 당신에게 쓰는 답장입니다라는 뜻이죠. Your inquiry. 자, inquiry 시험입니다. Inquiry 시험이에요. Inquiry 먼저 써보고 시작할게요. Inquiry. 요청. 당신이 요구한 거야. 요청한 거야. This is reply. 이건 답장입니다. 당신의 요청 아니면 요구 아니면 물음 이런 뜻도 있어요. 질문 이런 거. 자, inquire 요청한 거에 대한 답장입니다. 자, 뭐에 대해서 얘가 물어봤을까요? Inquire 뭐에 대해서 물어봤을까요? About the shipment 배송 status, status 시험이에요. 상태. 배송 상태에 대해서 물었나 봐. 무슨 데스크? You purchased 당신이 구매한 어디서? At our store 우리 가게에서 언제? 구월 이십육일에. 구월 이십육일에 우리 가게에서 당신이 purchase한. 자, 그럼 여기 데스크라는 명사랑 you라는 명사가 붙어 있죠? 그럼 그 사이에 못 빠졌다? That. 관계대명사 목적격 백 퍼센트야. 명사 다음에 명사 또 못 나와. 그래서 당신이 배송 상태에서 물어봤죠? 무슨 배송? 데스크, 책상. You purchased at a store. 우리 가게에서 산 책상에 대해서 배송 상태를 물어봤죠? 미안해, 미안해, 불행히도 the delivery of your desk. 너의 책상의 배송은 will take 걸릴 거예요. 동사 자리 longer 더 오래 걸려. Expected 예상보다. Due to 뭐뭐 때문에란 뜻이야. Damage 때문에. Damage 뭐야? 손상이야. That 이 손상이 occurred 발생했대요. 뭐한테? During the shipment 우리가 배송하는 도중에 damage 손상됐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릴 것 같네요. From 누구에게? 자, 이거 from은요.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로 이거예요. From A to B. A에서 B까지 그 말이지. Furniture manufacturer 가구업체 그 manufacturer 제조업체에서 우리 warehouse까지 오는 그 길에 damage가 생겼어요. Warehouse 시험입니다. 창고. 창고. 그 furniture 가구를 만드는 제작사에서 우리 창고까지 shipment 배송을 오다가 아유 부셔졌어요. Damage. We have ordered 그래서 주문한 상태야 이미. 여기 주문이죠.
Exact, 정확한 replacement, replace 대체품이에요. 정확한 대체를 이미 똑같은 걸 주문해놨어. From the 누구한테? Manufacturer, 그 제조업자에게. 자, 이건 뜻만 그냥 그 책상을 만든 제조업자에게 똑같은 거 달라고 이미 주문해놨습니다. We expect, 우리는 기대해요. That절이야를 delivery가 will take place, 발생할 거야. 이 주 안에. As soon as 하자마자 the desk arrive, 일단 책상이 도착하면 we will telephone you, 전화할게요. And arrange 정하다란 뜻이야. 정할게요. 뭐를요? Combination. 아, 뭐 combination 뭐야? Convenient. 편리한. Delivery time. 배송 시간을 그때 가서 정합시다. We regret 유감이다. Inconvenience를 끼쳐서 convenience의 반대말 inconvenience 불편함이죠. 불편함을 끼쳐서 정말 미안해. This delay has caused you. So 제가 불편함을 끼쳐서 정말 죄송합니다. 얼마나 안 왔으면 왜 이렇게 안 와요? 하고 이 사람이 약간 complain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나의 배송 상태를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중간에 damage 됐대. 그래서 조금 늦어진다라는 얘기를 했죠. 단어 시험 이렇게 세 개만 정리할게요. Inquiry, status, warehouse, 창고까지 시험이고 답은 몇 번? 삼 번. Very good job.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Okay, let's go to number thirteen and fourteen. 자, the upgrade. Upgrade, 어머, 반대말은 downgrade예요. 자, upgrade of the Wellington Wastewater Treatment Facility 여기까지가 주었네요. 자, 긴 거는 읽지 마. Wastewater 일단 폐수란 뜻이야. 폐수 treatment 처리. 폐수를 처리하는 facility 시설. 이건 중요한 단어긴 하다. 폐수 처리 시설의 업그레이드는요. will begin 시작됩니다. 공사한대요. 칠월 삼십 일부터 공사한대. 첫 번째 문장 이런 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 패스. The construction 이 공사는요. 우리 폐수 시설을 업그레이드 시키죠? 이 공사는 will take 걸릴 거야. 이십팔 개월 정도 걸릴 거고요. May lead to increased traffic. 그래서 traffic이 약간 좀 늘어날 수 있어. Traffic이 뭐야? 교통이죠. 그래서 교통이 좀 막힐 수 있다는 걸 미리 얘기하는 거야. Along the Baker Street. Baker Street의 교통이 좀 막힐 수 있어. Due to 왜 work 거기서 일하니까 작업하니까 on 그 위에 그리고 around it 그 주변에서 작업하는 것 때문에 약간의 traffic 교통이 좀 막힐 수 있어요. 미안해. The construction vehicle, vehicle 시험입니다. 차량 S 빼요.
여긴 또 빨간색으로 할게요. 차량. 자, 단어 시험 보는 거 빨간색 표시합니다. Construction, 이 공사하는 차량들은 may also use the street, 이 길거리를 쓰겠죠. 왜? Gain access, 접근하려고. 어디에? Main construction site, construction site. 간단히 공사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공사장까지 access, 접근하기 위해서는 우리 공사 차량이 큰 트럭들이 많이 올 거야. 그래서 우리는 sincerely, 진정으로 이거 합니다. 이거 시험이에요. Apologize, 사과하다. 우린 진정으로 사과합니다. 뭐 때문에? For any inconvenience 또 나왔어. 편함이 아니라 inconvenience니까 불편이겠죠. 불편함에 대해서 정말 사과할게요. That may be experienced. 당신이 경험할 불편함 정말 미안해요. 어?
저 답안지 어디 있어요?
답지 그 파일 안에 있는데. 선생님! 거기 고등부 오스트리아라고 파일 있어요. 그 안에 답안지 있어요.
확실해요?
네, 그 칸막이에 오스트리아라고 했어요. 자, uh, apologize 사과합니다. For any inconvenient 불편 때문에 that may be experienced. 당신이 경험할 불편에 대해서 정말 사과하는 바예요. So we will try. 우리는 노력할 거야. To keep them. 여기서 them 잘 봐야 돼. 이 them은 위에 있는 불편함이에요. We will try. 노력할게요. To keep to a minimum. Keep to a minimum 시험이야. 요거 숙어야. Keep to a minimum 연결해서 최소화시키다. 최소화시키다. 자, 불편을 일으키면 정말 미안해. 불편을 일으켜서 we will try to keep them. 하지만 그 불편을 keep to a minimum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은 할게요. This work, 이 작업은 is a part of 한 부분이다. Continuous effort, 우리의 지속된 노력의 한 부분이야. 무슨 노력? Maintain, 유지하고 improve, 향상시키는 거죠. 뭐를? Basic system, 기본 시스템을 유지시키고 향상시키려는 우리의 노력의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서비스를 향상시키려는 우리의 노력이야. For any question, 질문 있으면 이 사람한테 연락하면 됩니다. 공이이이 번으로요. 그럼 답은 몇 번? 삼 번. 불편에 대한 양해를 구하려고. 그래서 답 이번 시험 보는 건 빨간색으로 제가 색칠한 부분 vehicle, apologize, keep to a minimum 요거 시험이니까 잘 체크해 놓으시오.
자, 옆으로 갑니다. Dear Miss Cross, Miss Cross 씨 안녕하세요. We are excited. 우리 아주 신나요. 좋은 일인가 봐. Announce 알리게 돼서 announce가 알리다야. 그래서 우리말로 아나운서라 그러죠. 아나운서가 뭐하니? 뉴스를 알려주잖아요. 알리다야. 알려서 참 기뻐. Opening, 아, 우리 개업한대. Newest Sunshine Stationery Store. 무슨 점? 문구점이야. Sunshine 문구점 오픈해서 너무 신나. 여기서 오픈한대. Raleigh, North Carolina에서. As you know, 당신이 알다시피 Sunshine Stationery Store, 우리 문구점은 has long been, 오랫동안 일해왔다. Industry standard, industry, 산업 standard. 우리가 바로 standard였어요. 시험입니다. 기준. 우리가 항상 기준을 기준이 된 거야. For 뭐에 있어서 creative quality, 품질 있는, 질이 좋은이겠죠. 여기서는 질이 좋은 creative paper product. 우리는 질 좋은 종이 상품을 많이 만들어냈어요. Of all kinds, 모든 종류의 종이 상품을 아주 질이 좋은 종이 상품을 만들어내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기준이었습니다. And we couldn't have picked. Couldn't have P P. 뭐뭐하지 못했을 것이다. Better location. 이보다 더 좋은 장소는 없었을 거야. 이 뜻이야. We couldn't have picked. 아마 못 골랐을 거야. 이보다 더 좋은 장소는 못 골랐을 것이다. 어디에? For next branch. 다음 우리의 branch 시험. 나뭇가지 아니야. 지점. 와, 우리 다음 지점 일 호, 이 호, 삼 호 지점을 내죠. 아, 다음 지점에 있어서는 이보다 더 좋은 better location은 couldn't have picked, 없었을 거야. Than 뭐보다 warm, 따뜻하고 아, inviting, 참 환영하는 도시 Raleigh라는 도시보다 더 좋은 데는 없었을 겁니다. We are thrilled, 아주 신났어, to welcome you, 환영합니다. To the grand opening store, 오프닝에 초대해요. 이천십팔 년. The opening celebration, 한국말로 기념식이죠. 기념식은 아홉 시에서 아홉 시까지 열두 시간. We would love to show you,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All the Raleigh store has to offer. 우리 가게가 당신에게 제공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주고 싶고 십오 일 날 만나요. Hope to see you there. 거기서 만납시다. 십오 일에. 그래서 단어 시험은 standard와 branch 두 개만 체크하시고 답 체크하세요. What? 몇 번? 사 번. 개업식 초대하려고 이게 여기에 내용이에요. 그래서 개업식에 우리가 즐거운 개업식을 합시다. 문구점 개업식 초대.
자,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자, 유닛 일은요, 전부 다 목적입니다. 자, dear guest, 우리 손님에게 글 쓰죠. Thank you for staying with us. 우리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Since 때문에, 때문 아니다. 이후로다. 아, 천구백칠십육 년에 오픈한 이후로, 이래로 we 우리는 have been, 야, have been 있지, since 있지. 이게 바로 계속적 용법이야. 우리는 commit to 해왔다. commit to ing 시험입니다. 헌신하다. 쓸게요. commit 원형으로 하고요. to 살리시고요. 여기 ing 살리세요. commit to ing 이렇게 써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commit to ing 뭐뭐에 ing가 에야 헌신하다. 원형으로 commit to ing 이렇게 따로 한번 써봤습니다. 요거 시험이니까 써놓으세요. commit to ing, commit to ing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호텔이 천구백칠십육 년에 오픈한 이후로 we have been committed to, 우리는 헌신해 왔어. 뭐 하는데? Protecting our planet, 우리 지구를 보호하는데. 어떻게? By reducing, 줄였어요. 우리 energy consumption, 에너지 consumption을 줄여왔어요. consumption 시험이에요. 소비. 에너지 소비를 줄여왔어요. 그리고 waste, 쓰레기죠. 에너지 소비와 쓰레기를 줄이려고 많은 노력을 했어. In an effort, 그러한 노력하에 to save the planet, 우리 지구를 지키려는 노력에 we have adopted. 자, adopt 다른 뜻입니다. 이거 입양하다 아니에요. 갑시다. 채택하다. We have adopted, adopt 채택하다. 원형으로 갑시다. 원형. We have adopted, 우리는 채택했습니다. 새로운 policy, 정책. 우리는 아유, 파랑으로 써야 되는데. 우리는 새로운 정책을 채택했어요. 자, 모르면 policy 뜻 써놓으세요. 정책. 자, 그래 다시 위로 갈까? 호텔은요, 굉장히 헌신해서 우리 지구를 지키는데 그리고 에너지 소비와 쓰레기를 줄이는데 노력했어. In an effort, 우리의 노력 to save the planet, 지구를 지키려는 노력으로 we have adopted, 우리는 채택했습니다. 새로운 정책이 생겼어요. And we need your help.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If you hang, 네가 걸면 eco card를 문 앞에다 걸어놓으면요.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eco card를 걸어놓으면 we will not change. 우리는 바꾸지 않을 거야. 너의 시트, 침대 시트랑 pillow case, 베개 커버랑 파자마, 잠옷을 바꿔주지 않을 거야. 이런 데 되게 많아요, 요즘에는.
어떤 카드 같은 걸 밖에다 놓아요. 에코 카드를 문 손잡이에 놓으면요. 당신의 베개와 베개 커버, 침대 시트를 안 갈아줄 거야. 한 번 쓰고 바로 갈기 아깝잖아요. 비누, 샴푸 이런 거 버리지 않을 거야. 이런 얘기죠. 게다가 we will leave the cup. 그리고 컵도 untouched, 손 안 댈게. Unless 뭐뭐하지 않는 한 they, 컵들이 need to be cleaned. 아, 설거지 해야 되지 않는 한. 여기 unless니까요. 그 컵이 need to be cleaned. 청소 안 해도 되는 한 우리는 컵도 그냥 두겠습니다. 컵을 안 썼어요? 그럼 그냥 둘게요. 원래는 안 쓴 컵도 다 가져가서 한 번 더 세탁하거든. 안 할게요. In return, 보답으로 for your cooperation 시험이에요. 협, 협력보다 협조가 낫겠다. 협조. Cooperate 협조하다. Cooperation 협조. In return 보답으로 for your cooperation 당신의 협조에 대한 보답으로 we will make a contribution 우리는 여기서는 기여보다 후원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후원금을 낼게요. 오늘 시험이었잖아. On behalf of 뭐뭐 대신에 자, 뭐뭐 대표로 이런 뜻이었죠. 이거 이름이 검색. 자, National Forest Restoration Project. 우리가 대표로 너 대신해서 뭐의 대표로 이런 뜻이지? 자, 우리가 대신해서 여기다가 후원금을 내겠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협조해주면 그 남은 돈으로 여기다가 기부를 하겠다는 거죠. We appreciate 고마워. Cooperation 한 번 더 나왔죠. 협조해줘서 고맙습니다. Eco-friendly 친환경 policy 정책 한 번 더. 친환경 정책에 당신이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첫 번째 commit to ing 시험, consumption 소비, adopt 채택하다, cooperation 협조까지 시험이고요. 답은요? 이 번 여기 협조 한 번 더 나오지. cooperation만 알았으면 금방 풀 수 있어요. 자, to whom it may concern 또 나왔네. 담당자에게. My wife and I는 have lived 살았어 small town for more than sixty years. 육십 년 넘게 살아왔어. And have enjoyed a free park를 all that time. 그 시간 내내 육십 년 동안 이 공원을 아주 잘 쓰고 있었지. When we were young, 우리가 어렸을 때 and didn't have the money, 돈이 없어 to go anywhere else, 다른 곳 갈 돈이 없으면 we would walk there. Would 뭐뭐 하곤 했다. Used to 바꿀 수 있죠. 우리는 거기를 걷곤 했어요. Almost every day. 거의 매일 그 공원을 걸었어요. 여기서 there은 공원이야. 육십 년 동안 공원에 간 거야. Now we are senior. Senior 노인이죠. 우리는 이제 노인이 됐고요. My wife는 must use a wheelchair 타야 돼요. For extended walk 시험입니다. Extended 긴.
원래 뜻은 연장된이야. 연장된 또는 여기서는 긴 장거리의. 원래 뜻은 연장된이에요. 연장된 walk, 한마디로 장거리로 오랫동안 걸어야 할 때는 휠체어이 필요합니다라는 뜻이야. Extended 장거리의 또는 연장된 둘 다 좋아요. 그럼 장거리로 오래 걸어야 할 때는 뭐 필요해? 휠체어 필요합니다. We find that 우리는 발견했네요. Beautiful walking path, 아름다운 길 through the park는 are all but impassable 시험이에요. 야, 처음 보지 않았냐? Impossible이 아니라 impassable이야. Impassable. Im 못한다. Pass 그 뭐야? 지나갈 수 없는. 지나갈 수 없는이에요. 패스를 못하겠다. 패스 못하겠다? 그럼 뭐야? 아, 지나갈 수 없군요. 그녀가 지나갈 수 없게 됐어. 왜 그런 줄 알아? The path, 그 길이 cracked, 깨졌어. Littered, 흩어진. 뭐가 흩어졌어? 바위가 많고요. Debris가 많아요. 이거 S 발음 안 난다? Debris 시험이에요. 잔해물. 아, 무슨 작은 잔해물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that 그래서 make it impossible 불가능해요. To roll 굴릴 수 없어. 그녀의 휠체어이 안 굴러가. From place to place 여기서 저기로 안 굴러가. 밑에 돌멩이랑 debris 잔해물이 만나서. We hope you devote, please devote, devote 해주세요. 바치다란 뜻이야. 아이고, 재원 좀 바쳐줘. Resource 자원이죠. 그러니까 돈 좀 내줘라. Restore라는데 이거 원형으로 바꿔서 시험 봅니다. Restoring을 restore로 바꿀게요. 시험입니다. Restore 복구하다. We hope you will devote 자원을 좀 바쳐주세요. Restore 복구하는데 walking path 우리가 걸어가는 길을 복구하는데 아, 자원을 좀 내줘요. 한마디로 돈 내고 좀 고쳐줘 이 말이지. 답은 answer what? 일 번 복구를 요청하려고. 단어 시험 extended, impassable, debris 그 다음에 restore 원형으로 해서 이렇게 시험 볼 겁니다.
자, next, the last one. 이게 마지막이죠. 십칠, 십팔 번 이어갑니다. Dear parents, 부모님, as you know, 당신이 알다시피 Sandy Brown, 우리의 after school swimming 선생님 for six years, 육 년 동안 하는 분이 retire 하셨어요. retire 원형으로 외웁시다. 은퇴하다. 은퇴하다 원형이죠. 이게 e까지 붙이셔야 돼요. 은퇴했습니다. 코칭에서 은퇴했어요. So 그래서 Virginia Smith예요. 이 사람 이름 나왔고요. Who 이분은 swam for Brad 여기 college에서 and has won several awards. 여기까지가 먼저 꾸미는 거야. Virginia Smith 자랑할게요. Swam for Brevard Community College 이 대학교에서 수영을 해왔고 몇 개의 award 상을 받은 사람이야. 어디서? 국가 대회죠. Competition 대회에서 상을 많이 받은 이분이 has been named 이름을 올렸다. 뭘로? 새로운 코치가 될 거야. 답 나왔어. This is her first job. 처음으로 코치를 하는 거긴 한데 she's going to start working from next week. 다음 주부터 할 거예요. She will teach her class in the afternoon, 오후반 수업, and continue with the summer program도 함께 할 거야. By promoting 함으로써 promote 증진시키다, 홍보하다도 있지만 여긴 증진하다입니다. 요거 시험 볼게요. 원형으로 바꿔드려요. Promote. 원래는 홍보하다란 뜻도 있어요. 여기 홍보하다라고 해석해도 뭐 나쁘진 않아요. By promoting 증진시키다, 촉진하다 다 좋아. The health benefit of swimming. 자, 건강에 건강에 좋은 점을 많이 증진시킴으로써 아니면 홍보시킴으로써 she hopes 그녀가 바라는 건 that절이에요. More student 더 많은 학생들이 get healthy 건강해졌으면 좋겠대요. 그녀의 instruction을 통해서. Instruction 시험 체크하세요. 가르침. 가르침. 원래는 지시사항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 promote로 할게요. 첫 번째 retire 은퇴하다. 다음 promote 증진시키다, 홍보하다 다 좋아요. 다음 instruction 가르침. 답은 뭐야? 일 번. 새로운 코치를 소개하려고.
자, 중간 들어갑니다. My name is Susan Harris예요. I'm writing on behalf of. 이거 너무 자주 나오지 않니? 한번 외우니까 on behalf of 대신하여 학생들을 대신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Many students at the school, 많은 학생들은 have been working on a project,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네. About the youth, 젊은이 unemployment 실험이에요. 아씨, 시험이에요. Unemployment, 실업, 실업이란 뜻이야. 직장 없는 거, 어, 실업 문제죠. 젊은이들이 실업, 아, 젊은이 실업률에 대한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이야. 그래서 you are invited. 당신이 뭐야? Invited. 당신이 초대됐어요. To attend a special presentation. 좀 특별한 프레젠테이션을 좀 해줘라. 그리고 that 이 프레젠테이션은 will be held 열릴 거예요. 어디서? 학교, 이거 몰라도 돼. 강당이야. 학교 강당에서 열릴 거고요. 사월 십육 일 날 우리 학교 강당에서 열릴 프레젠테이션에 당신을 초대하고 싶어요. At the presentation, 이 프레젠테이션에는 students 학생들은 will propose 제안하다. 이거야. 제한 아니라 제안하다야. A variety of idea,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해 줄 겁니다. For developing employment, 고용을 늘리기 위하여.
저 가도 돼요?
다 했어?
네.
잠깐만. 고용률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할 거고요. For the youth, 젊은이를 위하여 within the community, 우리 동네 안에서. So 이 지역 안에서 젊은이들의 고용 기회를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할 거야. As one of the most important figure 시험이야. 마지막 시험 figure. 마지막은 아니야. 하나 더 보인다. 야, 하는 김에 attendance까지 같이 표시합시다. As one of the famous figure, 아주 유명한 figure 중에 한 명이기에 시험입니다. 인물. 인물, 피규어 만든다 그러죠? 아, 중요한 인물로서, 우리 동네의 중요한 인물로서 We will be honored, 영광입니다. 당신이 attendance 해주면 시험이야. 참석. 당신이 참석해주면 우리도 아주 영광일 거예요. Look forward to ing. 고대합니다. 기대합니다. To see you there. 당신을 만나길 정말 기대해요. 그래서 첫 번째 단어 unemployment 실업. 두 번째 figure 인물. 삼 번 attendance 참석까지. 단어 아니 뭐야. 답은 삼 번.